오케이, 안녕하세요. 무슨 뭐야 알씨라이프엔 티티곤입니다. 자, 한진규 회원님 서밋입니다. 아침 일찍 오셔가지고, 예, 장장 두 시간의 기다림, 십 분 만에 세팅. <laughs> 이거 삼촌의 선물이라고 제가 믿고 싶습니다. 삼촌 같이 오셨으니까 선물이죠? 네. 딜리버리 이상으로 사장님께서 이렇게 신경 썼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 어, 아까 조종기 키는 거랑 키는 거 잠깐 보셨는데, 자, 보시고요. 자, 제가 없다 생각하시고 이제 끄고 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예, 끄고, 자, 빼고 빼고. 자, 한번 해보세요. 자, 처음에 할 때는 그렇죠. 전선 키시고 오른쪽, 그렇죠. 오, 자, 한 방에 잘했습니다. 한 방에 오른쪽에, 그렇죠. 그 다음에 그래서 저 조종기 키셨어요? 어, 조종기 키셨, 예, 키셨고, 오, 그렇죠.
조정이 켜져.
바람직한 시작과 끝은 조정입니다. 일 초간, 일 초. 오케이, 됐습니다. 그 좌우. 오케이, 그다음 바디 씌우고요. 바디 핀이 어딨지? 바디 핀이 기본적으로 body pin 두 개 들어있어요. 여기 body pin 있고요. 여기 body pin, 일단 이거 쓸게요. 가위를. 자, 이거 가위 body pin. 예, 또 뜯어서 네 개 정도 꽂죠. 네 개 꽂아주세요. 네, 두 개 하시고 거의 잘 안 들 거예요. 기술적으로. 예. 그렇죠. 기술 안 되면 힘으로. 어, 예, 두 개만 뽑아주세요. 기본적인 처음에 두 개 들어있습니다.
아, 그냥 이거 두 개.
어, 그 다음에 또 두 개는 또 꽂으면 됩니다. 뽑을게요. 자, 꽂고, 꽂고, 자, 지금 두고, 자, 앞에 잡으세요. 앞에 잡으시고 뒤에 잡고 갑시다. 어, 혼자 되면 위험해요. 자, 앞에 잡으세요. 제가 뒤에 잡을게요. 하나, 둘, 셋. 자, 리얼 라이프 하시죠. 먼저 실내에서 먼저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먼저 하고 그다음 올라갈까요? 이제 실내 교육을 먼저 시키고 그 다음에 해볼게요. 자, 오른쪽에 잘 하시는지 보고. 아니, 탁탁 튕기는 것보다 쓱쓱쓱 하는 게 좋아요. 예, 그쵸. 살살. 그쵸. 슬슬. 후진. 입니다. 아, 아까부터 배터리 충전 안 해가지고 그런가 보다. 자, 그렇다면 일단 배터리가 잠시 빼놓을게요. 배터리가 없는 게 충전을 안 하고 우리 새 거다 보니까 그런 거예요. 충전 나중에 하시는 걸로 하시고 하시고 일단 연습만 한번 해봅시다. 스스로 멈춰줘요. 오토 컷이 됩니다. 자, 되고, 자, 천천히 당기시고 후진, 후진, 자, 후진, 후진해보세요. 후진. 후진할 때는 방향을 돌리고, 그렇죠. 방향을 돌리면 후진할 때 갈 수 있죠. 자, 기본적인 테스팅. 자, 올라와 볼까요? 넓은 데서 한번 해볼게요. 차가 직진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도 해봐야 되고요. 몇 학년?
육 학년.
육 학년? 육 학년인데 대학교 선물을 받으셨군요. 이거 한 다음에 성적 올라야 돼요. 네, 성적 떨어지면은, 예, 안 돼요. 어. 진정한 알씨인이라면 공부도 잘하고 알씨도 잘하고. 점프는 하지 말고 일반 주행만 하죠, 우리. 잠시만요. 잠깐만요. 내려놓고. 자, 어, 밖에 또 슬슬 또 차가 많이 막히기 시작하네요. 점프는 위험해요. 자, 자, 차 주행 손대지 말고 이제부터 알씨의 자유로움을 위하여 당기세요. 예, 가시고. 탁탁 치지 말고요. 슬슬 천천히. 자, 천천히. 자, 거리도 한번 볼까요? 거리 어디까지 가는지. 자, 직진 잘 나와요? 직진?
네.
쭉 한번 당겨보세요. 천천히. 아니, 조종기 안 움직이고, 조종기 움직이지 말고 차만 쭉 한번 당겨보세요. 그쵸? 핸들 말고. 어, 직진보다 약간 오른쪽 나오지 않아요? 어, 잘 나오네. 오케이. 브레이크 잡고 다시. 웬만하면 후진하지 마시고 코너로 트세요. 코너로. 오, 저 멀리까지 갔어. 다시 오세요. 오세요. 올 때는 반대 생각하셔야 돼요. 오세요. 오, 이거 봐봐. 부딪혔잖아요. 아니, 머리 좋아야 되는데. 아까 밑에서 내가 연습을 시키려는 게 바로 이거였거든요. 후진할 때는 코너 꺾고 다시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세 번만 딱 하시면은, 두 번, 세 번만 하시면은 바로 오른쪽이잖아요. 자, 과연 어느 쪽으로 틀 것인지. 자, 저쪽. 다시, 저쪽. 자, 반대쪽으로. 지금 너무 터프하게 했어요. 터프하게. 그리고 조종기를 이렇게 드는 것보다 가슴 쪽으로 이렇게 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쪽으로 가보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우회전. 그렇죠. 이쪽으로 한번 갑시다. 잘 갈 수 있는지. 툭툭 치지 마시고, 툭툭 치지 말고 쭉 당기세요. 세게 말고 천천히 쭉 당기세요. 쭉. 쭉. 그렇죠. 약간 오른쪽으로 새는 것 같은데, 오른쪽으로 새면은 오른쪽이 반대쪽이 왼쪽을 이렇게. 오케이. 갑시다. 자, 가나요? 오케이. 간접 광고. 네, 알씨라이프. 네. 요거 때문에 이쪽 각도 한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네. 그렇죠. 다시 오기. 부딪히지 않고 와야죠. 올 때 반대쪽으로 올 때 헷갈리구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올 때 반대쪽으로 좀 헷갈리면 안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습관화돼야 돼, 이게. 올 쪽으로 반대쪽으로 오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올라오시고.
이 차의 기능을 철저히 알려면은 라크랄링을 해야 돼요. 라크랄링을. 라크랄링. 여기 올라갈 수 있는데 올라갈 수 있겠어요? 이쪽, 이쪽, 이쪽으로 올라가세요. 이쪽으로. 자, 마지막 관문 라크랄링 한 번만 올라가시면은 자, 여기서 박수 칩니다. 세게 천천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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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자, stop! Stop! Stop the beat. 잠시만요. 자, 조정기 잠깐 주세요. 자, 이 지금 굉장히 거칠어요. 손가락이. 일로 와보세요. 예? 굉장히 손이 너무 거칠어요. 자, 잡으세요. 이렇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토크는 맞았어요. 근데 여기가 리테가 아니라 위쪽으로 올리셔가지고, 자, 다시 이쪽, 이쪽 뒤로, 뒤로 오세요. 그래서 사십오 도 각도. 자, 사십오 도 잘 보세요. 자, 어떻게 하는지. 먼저 이거 올라와서 이렇게 싹 올라와서 오른쪽에서 싹 올라와요. 천천히. 그죠? 올라온 다음에 여기서 뒤쪽, 뒤쪽 각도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이쪽 바퀴랑 이쪽 뒤쪽 바퀴랑 얘를 가지고 옆, 옆, 옆 옮긴 다음에 그래서 여기서 조향을 탁 틀어요. 이렇게 봤어요? 그러면 싹 올라갑니까? 못 올라갑니까? 올라가죠. 그쵸. 이렇게 올라가지고 하는 그런 기술을, 뭐 기술이라고 하기에는 여러분들 뭐 좀 뭐 큰 건 아니지만, 예, 기술은 아니고 예술이네요. <laughs> 네. 싹 올라가는 이런 기술, 이런 기술, 이런 기술과 예술을, 예, 이런 차를 가, 이 차가, 차가 좋은 거예요. 차가. 다시 한번 해보겠어요? 올라올 때, 자, 여기까지 할 수 있죠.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아니죠. 반대로 틀어야죠. 그렇죠. 틀어서 뒤쪽 바퀴 걸치고, 아직 거칠어요. 아직 틀지 마요. 그렇죠. 근데 이때도 빨랐어, 솔직히. 오케이. 자, 스톱. 자, 일단 요거 정도만. 땅이 너무 깨끗하니 새 거니까요. 요 정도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요, 스탑이요. 자, 우리 회원님 실력이 늘기 전까지는 흙에서 하지 마시고 아스팔트에서 하시는 걸로 하세요. 깨끗하게. 이 동영상은 우리 회원님께 꼭 그 드리고 싶은 동영상이에요. 너무 거칠었으니까 나중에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좀 부드러워질 거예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교육적인 내용은 조금 있겠지만 여러분들 어, 중요한 거는 거칠게 당기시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오케이, 서밋이었습니다. 유튜브 검색에 알씨라이프 서밋이라고 검색해주세요. 오케이, 짠.